안녕하세요. 닥터고의 쓰리고TV 고용곤입니다. 요즘 제가 외래에서 환자분들께 양해를 구하고 환자분들 사례를 말씀드리고 또 수술실에서 하는 이유들이, 이 환자분들이 이렇게 의사들이 말로 해서는 잘 모르고 자꾸 이렇게 직접 사례를 보고 싶어하고 직접 어떻게 궁금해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워낙 경험들이 많으시니까. 근데 오늘 외래 보다가 83세인가 4세대 아버님이신데 몇 개월 전에 저를 찾아오셨어요. 무릎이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병명이 뼈 괴사였어요. 근데 오늘 오셨어요. 근데 많이 좋아졌다고 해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건 좋은 정보에서 유튜브를 같이 좀 하냐는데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또 제가 인터뷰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환자분 모실게요. 여기 저희 직원들인데 앉으세요. 편안하게 이제 몇 가지 물어볼게요, 아버님. 아버님 연세가
금년에 84세 만이로.
만으로 84세. 무릎이 많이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무릎이요.
네.
무릎이 아픈 건 작년 11월.
11월에 갑자기 아프신 거예요?
그렇죠.
그전에는 안 아프셨어요?
그전엔 좀 아팠다가 주사 맞고 한 7, 8년을 괜찮았어요.
그 통증이 어느 정도였어요? 아프실 때? 11월 달부터 아프실 때.
걷는 것을 한 10분, 10분도 못 걸어요.
10분도 밤에 주무실 때는?
그냥 이렇게 앉아있다든지 누워있을 때는 아무렇지 않은데 걸을 때 닿는 이 부위가 아주 통증이 심했어요.
못 걸 정도로. 계단 오르기 힘드셨고.
그래서 계단은 거의 못 오르고요.
혹시 다른 병원 많이 다녀보셨어요? 아프셔가지고?
요번에 무릎 아픈 거는 다른 데 안 가고 친구 부인이 여기서 쭉 몇 분 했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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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전부 다 얘기해 보니까 연세사랑병원에 가라고.
예, 예, 예. 예. 오셨을 때 3월 19일 날 오셨거든요. 오른쪽 무릎이 아프셨는데 이 뼈 간격이 떨어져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사실 이 정도면은 연세에 비해서 아버님 무릎은 좋으신 편이에요. 왼쪽보다 오른쪽이 더 떨어져 있으니 자세히 보니까 오른쪽 무릎에 이 부분이 약간 검게 보이더라고요.
아, 예.
여기. 근데 제가 그때 아버님한테 그때 MRI를 갖고 오셨더라고요.
네.
외부 MRI를. 그래서 봤더니 뼈가 이게 검게 보여야 되는데 뼈가 이만큼이 다 하얗게 괴사됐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급성으로 이렇게.
예.
관절염이 오거나 연골 손상이 오거나 또 연골 재생을 해도 아픈 이유가 연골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연골 밑에 있는 뼈에 있는 신경세포의 통증을 느낀다 말씀드렸죠. 뼈에 손상이 온 것을 처음에는 왜 그럴까 해서 뼈의 손상들을 구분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은 원인 중에 하나가 특히 여성분들, 한 60대 중반 여성분들이 골다공증이 많이 있잖아요. 이 뼈가 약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갑자기 뛴다든지 또는 쭈그려 앉을 때 뻑 하면서 뼈에 금이 가는 수가 있어요. 이 연골 밑에 있는 뼈가 약하니까 뼈에 골절된다 그래서 미세골절이 온다고 해서 그런 용어를 쓰기 시작했다가, 근데 이 뼈가 아픈 것이 꼭 이런 60대 중반인의 골다공증 있는 여성분만 아니라 남자들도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면서 생각한 것이 뼈의 부종, 이 연골 밑에 있는 뼈를 bone marrow를 골수고 뭐 bone marrow edema라는 부었다는 말을 쓰기도 하고, 그러면 MR 찍으면 하얗게 보이거든요. 어떤 용어들은 막 뭐 괴사, 뼈가 썩었다는 표현으로서 necrosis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 그러다가 계속 용어부터 정리를 하기 때문에 최근에 나온 용어 정리는 bone marrow lesion 해서 골수의 병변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 논문들은 BME를 많이 써요. Bone marrow lesion이라고 해서 거기에는 골절되는 경우도 있고, 나이 드신 분들, 여성분들이 뼈가 약해서 골절되는 분도 있고, 뼈가 붙는 경우도 있고, 또 뼈가 괴사되는 걸로 해서 다 포함을 한 거예요. 자, 용어는 정리됐어요. 그러면 기전은 나왔잖아요. 왜 아플까 고민하잖아요. 그 이유가 뼈가 골절이 됐든 또는 부어있든 또는 뭐 어떻든 간에 이 뼈가 소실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무래도 뼈가 붓겠죠. 그러면 그 부분이 압력이 올라가요. 원래는 뼈에 칼슘이 있어야 되는데 칼슘이 아니라 이게 물 같은 걸 찼다면 얼마나 압력이 올라가겠어요. 압력이 올라가면은 그 뼈에 있는 신경들이 압력을 받으니 통증을 느낀다고 해서 느낀 거예요. 사실 이 정도 <clears throat> 뼈가 죽어 있으면 되게 아프시기 때문에 연세가 80대 중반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은 인공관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아버님이 나는 아직 인공관절이 싫다, 겁난다. 그래서 다른 방법이 없냐고 해서 제가 뼈 재생에 대해 말씀드렸죠.
예.
그런데 조금 심하시기 때문에 저도 장담은 하지 못하지만 같이 해보자고 그랬잖아요. 여기 보면 뼈가 이렇게 하얗게 괴사돼 있었고, 보세요. 이게 굉장히 심해요. 이 정도면 다 인공관절밖에 없고 연골이 이렇게 떠 있었잖아요.
예.
이게 되게 아파셨던 거예요. 염증도 심하고 뼈가 괴사되니까 염증이 쫙 와서 염증도 심하고, 이 염증 속에 있는 또 나쁜 물질들이 또 뼈를 괴사시키고 악순환이거든요. 3월 24일 날 급해서 아프셔서 저희가 봤잖아요. 내시경 봤더니 하얗게 연골이 보이는 것좀 보이는데 이 금이가 있었잖아요. 이렇게 이 연골이 떠 있잖아요.
예.
괴사되니까 연골이 뼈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뼈가 약간 떠 있어 가지고 이렇게 뼈가 죽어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이게 되게 아프죠. 그리고 염증이 쫙 위에 염증이 심하게 와 있었잖아요. 빨간 게 다 염증이에요. 통증이 일으키기 염증을 제가 제거하고 깨끗하게 제거했잖아요. 염증을 깨끗이 제거하고 이렇게, 그리고 아까 괴사되어 있는 뼈에다가 뼈 재생한 약물을 여기 넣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퇴원하셨잖아요. 오늘 이제 4개월 만에 오셨잖아요. 3개월 만에 아버님 MR을 외부에 찍어 오셨어요.
예.
봤더니 아까 하얬던 부분이 어때요? 이게 보면은 이 뭐가 하나 보이죠? 여기요.
예.
그때 약을 넣었던 거예요. 뼈 재생 약물을 대체약 넣었더니 이 뼈 색깔이 어때요? 많이 좋아졌죠? 하였던 부분이 깨끗이 좋아졌고 연골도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좋아졌죠. 그러니까 하시기 전에 사진하고 비교해 보면은 요게 연골도 이렇게 떨어졌었고 3개월 반 만에 이제 아버님이 찍어 오셨는데 7월 1일 날 찍으셨네요. 저번 주에.
예.
예, 어때요? 많이 좋아졌죠?
예.
그리고 약도 들어가 있고 연골도 괜찮고. 저도 놀랬어요. 너무 좋으셔가지고.
아, 우선 통증이 없으니까요.
지금 어떠세요? 지금?
지금은 없어요.
아, 얼마나 걸으세요 지금이요?
지금도 오래는 못 걸어. 지금 허리 때문에 좀 오래 못 걷고, 예, 우측 무릎은 이건 관계 없는데, 허리 통증 때문에 지금,
예, 허리가 협착증 심하다고 그랬죠. 예, 무릎 통증은요? 예, 허리 보셔야지 이제 허리 MR 찍어서 외부 MR 봐드릴 거고, 걸을 때 이제 막 쑤시고 그런 거 없어 괜찮으세요?
예, 다리는 관계 없어요.
아유, 만족하세요?
예, 예, 다리는, 다리.
그러면 이걸 평생, 예, 남은 여생 한 10년 쓰시면 됩니다.
예.
제가 잘 봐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제가 이거 환자분들한테 설명해 달 때 뭐 이렇게 부탁 안 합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해 달라고 하시는데 되게 좋아지셨어요. 그러니까 원래 뼈 괴사가 갑자기 오는 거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와서 되게 아프셨고, 과거에는 인공관절밖에 답이 없었는데 요즘은 재생치료가 많이 발전됐기 때문에 많이 연구들 많이 해요. 그래서 아마 아버님 이 무릎으로 10년 더 쓰실 것 같아요. 저도 기분이 좋네요. 야, 제가 외래 보다가 또 수술 중에 여러분들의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은 리얼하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외래 또 보겠습니다. <laughs>